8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전하다가 1분 전이 됐다 싶으면 저한테 <laughs> 말씀해 주십시오. 꼭 제가 잊지 않고 무언가를 할 수 있도록 꼭 1분 전이 되면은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요셉처럼 우리도 주를 바라며 일어섭시다. 한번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처럼 우리도 주를 바라며 일어섭시다. 아멘. 한 남자가 감옥에 있었습니다. 그의 삶은 코로나로 인해 불편해진 우리보다 훨씬 더 비참합니다. 태어났더니 어머니가 두 명이 있습니다. 이복 형제들은 날마다 그를 질투합니다. 그러다 결국은 이복 형제들에 의해서 납치, 감금, 인신매매까지 당합니다. 말도 안 통하는 외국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살이를 하고 있는 이 남자, 지금 우리의 삶과는 비교도 안 되게 비참합니다. 우리는 잠시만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불편하다고 하는데 감옥에서 쇠고랑 차고 있으니 얼마나 불편하고 처절합니까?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으라라고 하는 것도 답답하고 불편한데 이 사람은 지금 완전히 자유를 빼앗기고 깜깜한 감옥에 갇혀서 언제 나갈 수 있는지 기약도 없습니다. 이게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그런 요셉의 때에 온 나라가 근심에 빠질 만한 사건이 이후에 일어나게 됩니다. 7년 동안의 풍년이 있지만 그 뒤 7년의 흉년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때 감옥에 그렇게 비참하게 있었던 요셉이 갑자기 장면이 바뀌어서 애굽의 총리가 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애굽을 통치하며 총 14년 동안의 시간을 잘 운영해 갖고 애굽의 바로가 흥왕하도록 도와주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 속에 숨겨진 하나님의 섭리로는 야곱의 온 가족들이, 이스라엘의 온 식구들이 이 가족 단위였다가 이것이 나라 단위로 바뀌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흉년이 좋은 건가요? 나쁜 건가요? 혹시 농사를 지어본 기억이 있으신 분 계신가요? 내가 농사를 좀 지어봤는데, 우리 좌한 형제님이 농사를 지어봤대요.
여기 보니까 지금 박기순 집사님이랑 강정수 집사님 두 분 머리하고 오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laughs> 나란히 갑자기 죄송합니다. 흉년은 분명히 안 좋은 거예요. 먹을 게 없고 수확할 게 없으니까 오죽하면 아브라함도 기근 때문에 애굽으로 갔었고 먹을 게 없으니까요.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농사가 주된 국가 산업이었던 한국의 먼 옛날 조선시대의 기록만 봐도요. 오랜 기근으로 땅이 작물을 낼 수가 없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누구한테 또 누구 탓을 해야 되니까 이 모든 것은 임금이 어질지 않기 때문에, 임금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임금이 백성들의 대표로서 막 옷을 되게 처량하게 입고요. 하늘에 막 기우제를 지내요. 그러면서 비를 기다리기도 합니다. 올해 초에, 이제 올해죠. 2020년도 초에 코로나가 중국, 한국에 이어서 이탈리아에까지 급격하게 엄청나게 퍼졌을 때, 그때 이탈리아 안에 바티칸이라는 국가가 있습니다. 바티칸 아셔요? 그 로마 카톨릭이 있는 곳이 바로 카톨릭, 그것이 바티칸입니다. 그래서 수장인 교황이 코로나를 물러나게 해달라는 그 미사를 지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저는 제가 볼 때는 그 장면이 그 옛날 조선시대 왕이 기우제 하는 거랑 좀 비슷하게 느껴졌어요. 그때 그 장면이. 오늘 본문은 그 흉년의 사건 이전에 애굽 바로가 꿈을 꾸고 난 뒤의 일입니다. 흉년 이전에. 그 꿈은 이것입니다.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아마 저처럼 살이 찐 것 같아요. 그런 소가 나일강에서 풀을 이렇게 막 뜯어먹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아주 삐쩍 마른, 아주 힘이 흉하고 파리하다는 표현까지 씁니다. 그런 일곱 암소가 와서 저같이 이렇게 통통한 살찐 암소를 다 잡아먹어요. 먹었으면은 좀 살도 붙고 그래야 되는데 여전히 흉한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꿈을 꿨는데 일곱 이삭이 이렇게 충실한 이 풍성하게 맺혀져 있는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아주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이삭이 나와서 이 풍성한 이삭을 다 삼켜버립니다. 참 희한한 꿈을 꿨어요. 나게. 아직 40초 정도 남았습니다. 근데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점술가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사주팔자 보는 사람들, 무당, 타로 점 보는 사람들, 그 누구도 꿈을 해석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꿈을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오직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일을 예고하는 꿈은 오직 누구만 풀어주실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만 풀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 신뢰하고 신실하게 바라던 요셉은 그 꿈을 듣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께서 대답해 주실 것을 믿고 있었습니다. 카운트가 들어갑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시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네, 사랑합니다. 윙크도 좀 보내주시고, 네, 그동안 윙크 한 번도 못 해봤다 그럼 이렇게 윙크도 좀 보내보시고 이렇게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이고, 우리 통역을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새에덴 교회 성도님들 모두 옥체 보존하시고 기체후 일양 만강하시옵소서. 통역을 어떻게 하셨나요? <laughs> 궁금합니다. 나중에 알려주세요. <laughs> 물어보시고서. 이 기체후 일양 만강하시옵소서, 옥체 보존하시옵소서는 이건 보통 왕이나 아주 귀족들에게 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시기 때문에 이런 말 들으실 충분한 자격이 있으십니다. 자, 우리 창세기 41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이 바로 앞에 이제 섭니다. 그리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가지고 계신 성경을 보실게요. 창세기 41장 16절에 요셉이 바로에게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요. 어떻게 대답하냐면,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라.
요셉이 바로에게 꿈을 풀어줍니다. 앞으로 있을 7년 동안의 너무나도 풍성한 풍년, 그러나 그 후에 있을 7년의 끔찍한 흉년을 예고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셨고 속히 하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놀라운 꿈 해몽과 함께 바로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을 요셉이 가르쳐줘요. 땅의 소산의 5분의 1을 저장해서 풍년 뒤에 다가올 흉년에 대비하라, 이것입니다. 오늘 함께 좀 집중해서 바라보길 원하는 것은 어떤 사람입니다. 누굴 말하는 거죠? 요셉이요. 요셉. 요셉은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일을 할 수 있었는가? 요셉이 이러한 능력을 갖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수련을 했다라는 기록이 성경에 나와 있나요? 없습니다. 저도 본 적이 없어요. 어떤 엄청난 막 노력을 기울이고 그랬었나요? 특별한 것이 있었다면 어린 시절에 꿈을 꿨는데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곡식단에 이렇게 둘러서서 절하는 꿈을 꿨었습니다. 그 얘기했다가 어떻게 됐죠? 형들한테 속된 말로 뒤지게 두드려 맞을 뻔했죠. 그리고 또 꿈을 또 꿨어요. 해와 달과 11별이 자신에게 절하던 꿈. 그런 꿈을 꿨던 것뿐입니다. 특별한 꿈이기는 한데 아마 여러분들 평생에 있어서 특별한 꿈을 꿔보신 기억들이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나는 뭐 특별한 꿈 한 번도 못 꿔봤다 한번 손 들어보시겠어요? 아무도 없으시죠? 다 꿔보셨을 거예요, 아마. 희한한 꿈도 꿔보고. 저의 경우도 가장 최근에 꿨던 꿈이 이제 작년이죠. 작년에, 재작년인가요? 지금 2021년이죠. <laughs> 재작년에 3월 달에 목사 안수 받던 날에 새벽에 일어나서 그 안수 받는 당일이었어요. 일어나서 새벽에 기도하려고 하는데 아직 4시 반이 안 돼갖고 한 이제 그래도 잠이 잘 안 오고 그랬었는데 4시쯤에 갑자기 이제 꿈을 꾼 거예요. 제가 이제 엘리베이터 앞에, 그 숙소 호텔의 엘리베이터 앞에 제가 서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문이 갑자기 열리면서 보이지 않는 성령님이신데 거기 계셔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띵 하고 열리더니 갑자기 저를 향해서 둘로스라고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헬라어로는 종이라는 뜻입니다. 한국말로는 그러면서 말씀의 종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부르시더니 그 장면이 끝났어요. 그리고 또 조금 있다가 장면이 바뀌어서 제가 이제 방에서 이렇게 무릎을 꿇고서 이렇게 있고 그러는데 또 성령님께서 이렇게 싹 하고 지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꿈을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 저도 그게 특별했거든요. 물론 막 그걸 막 해석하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그냥 그런 꿈을 꿨다라고, 신기했다라고 그렇게 기억만 하고서 지금까지 살아오고 있습니다. 요셉도 보면은 그냥 특별한 꿈을 꿨던 것밖에는 없어요. 엄청난 수련을 한 건 없습니다. 근데 요셉을 보면요, 저도 또 그걸 통해서 생각한 게, 꿈도 물론 중요하지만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요셉은요, 하나님 앞에 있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악을 행하지 않기를 갈망하는 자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지 않기를 원하는 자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죄가 함께할 수 있습니까? 절대 불가능합니다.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는 완전히 상반된 것입니다. 결코 함께할 수 없습니다. 요셉의 이야기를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 계속해서 등장하게 됩니다. 그 말인즉 언제나 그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죄로부터 멀리하기 위해 노력하였고, 자신이 노예로 끌려가서도, 갑자기 인신매매를 당해서 노예로 끌려가면 입에서 뭐가 나와요? 사람이니까 욕이 나옵니다. 정상적인 건 욕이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그런데 원망, 분노, 절망이라는 감정의 탈을 쓴 죄의 형태들을 다 내버리고 그는 하나님께 오직 소망을 두고 열심과 성실로 행하였고, 심지어는 노예 생활 중에 또 억울하게 누명 써갖고 감옥까지 갔는데도 성실함과 충실함으로 그저 삶을 살아갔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께서 만약, 아주 만약이에요, 형제들에 의하여서 찢겨지고 노예로 팔려갔다면 가만히 있으실 수 있을까요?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간다면 저나 여러분이 과연 제정신으로 생활할 수 있을까요? 욕을 하다 못해 아마 미쳐버릴 겁니다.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한 분 한 분 여쭤보고 싶은데 시간이 없어갖고 여쭤보지 못하겠고. 근데 요셉은 그랬다는 기록이 없어요. 아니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순간에도 그저 하나님 앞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오히려 함께 하시는지도 모르겠는 그 상황 속에서 신앙을 잃지 않았습니다. 주님 앞에 늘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가 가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을 누린 것입니다. 그저 평범하게 그냥 살아갔던 한 사람이지만 늘 하나님 가까이에서 살아가기를 갈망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뿐입니다. 그렇게 날마다 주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당시 최고로 문명이 발전한 나라, 그 애굽의 왕 바로 앞에 요셉이 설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 바로의 꿈을 아무도 해석해 줄 수 없지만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 요셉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그것을 해몽도 해주고 앞으로 바로가 어떻게 해야 될지까지도 조언까지 해주는 그런 자리에 오른 것입니다. 평범한 인간이지만 이러한 큰 일을 이루어낸 요셉의 비결. 비결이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살기를 갈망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때의 일뿐만이 아닙니다. 이때만 이런 일이 일어날 게 아닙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코로나라는 질병이요, 마치 요셉의 때 흉년처럼 온 세상을 막 집어삼키고 있어요. 뉴스에 보면은 코로나로 죽은 사람이 몇 명이니, 오늘은 몇 명의 케이스가 있느니, 백신이 나왔느니, 백신을 했는데 뭐 부작용이 어떻다니, 그래도 맞아도 된다니, 맞으면 안 된다니, 언제까지 갈 거라니, 와, 이런 뉴스밖에 못 본 것 같아요. 최근에 사실 온 세상을 집어삼켰습니다. 여러분은 바로가 돼서 애굽의 대신들과 같은 사람이 돼서 이게 어떤 건지도 알지 못하고 계속 벌벌 떨면서 있길 원하십니까? 아니면 요셉과 같이 돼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오히려 코로나를 지배하고 다스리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고르셔요. 전자, 후자. 후자, 뒤에 거 고르셔야죠. 온 세상 가운데 요셉과 같은 자가 많이 일어나야 이 코로나가 속히 지나가게 됩니다. 얼마 전에 뉴스에 보니까 이런 말이 또 나오더라고요. 테네시가 새로운 핫스팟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제는 캘리포니아의 그 증폭을 테네시가 넘어섰습니다. 이런 말이 나오면 우리의 반응은 뭐예요?
벌벌벌벌 떨어요. 아, 밖으로 나가면 안 돼. 마스크도 잘 챙기고. 저도 가끔 한국에 통화하면은 항상 하시는 말씀이 그거예요. 마스크 잘 써라. 손 잘 해라. 마스크를 몇 개씩 챙겨갖고 다녀라. 계속 두려우니까요. 사람이니까. 이런 상황 중에 우리 모두가 지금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오히려 물론 마스크도 잘 해야죠. 손도 잘 씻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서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상 속에서 어떻게 주님 앞에 살아갈 것인가를 지금 갈망해야 됩니다. 그분의 말씀이 내 삶의 주체가 되고 그분의 뜻이 나의 뜻이 되는 그 하나됨이 우리 안에 일어나야 됩니다. 근심과 걱정과 염려 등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불신하게 되는 모든 그 형태의 죄를 우리가 이제 다 쳐내고 멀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죄가 이런 모습으로 다가오겠습니까? 또 다른 수도 없이 많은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더 덜 찾고 덜 만나게 할까? 죄는 날마다 계속해서 우리에게 그것을 위해 속삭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성령의 검을 들고서 죄를 물리쳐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그리스도의 빛을 들고서 이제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됩니다. 교회에서 예배와 말씀과 찬양, 또한 교제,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충분히 충전을 받고서 일상 속에서 나가서요, 그 빛을 써야 됩니다. 그 빛을 비춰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용하는 이 전화기의 배터리도요, 과학자가 한 말이라서 그냥 그대로 전달하는 겁니다. 이걸 계속 충전기에 꽂아놓으면요, 배터리의 수명이 오히려 더 금방 죽어버린대요. 충전하고서 100% 되면은 뽑아갖고 적당히 쓰고 난 뒤에 나중에 또 충전해주고, 이렇게 해야 배터리가 오히려 수명이 오래 간다는 거예요. 우리 전자제품 파는 데 가서 보면은 디스플레이 한다고 해놓은 뭐 랩탑이나 컴퓨터나 이런 셀 폰 같은 거, 거기에 하루 온종일 꽂아놓거든요. 하루 온종일. 그러면 그걸 1년 뒤에 팔아요, 그거를. 근데 그렇게 되면은 배터리 수명이 반도 안 남아있어요. 쓸 수 있는 가능성이. 근데 충전하고 사용하고 충전하고 사용하고 이렇게 반복된 거는 오랜 시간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주님께 받은 은혜를 그냥 나 혼자만 간직하고 그냥 혼자 계속 갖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그것을 들고 나가서 빛을 비춰서 우리가 랜턴이 돼서 이렇게 플래시를 확 비춰주면서 빛을 모르는 자들한테 빛으로 나오도록 도와주고 밝혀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원망, 불평, 시기, 질투, 정죄 이런 말을 하고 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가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선한 귀가 되어주고 아픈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긍휼과 자비의 입이 되어 주어야 됩니다. 힘이 되어주는 손이 될 수도 있고요. 함께 걸어가주는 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지금 말하는 것이 우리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가? 내가 지금 행동하는 것이 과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인가? 우리가 이렇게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살아간다면 우리는 정녕 이 시대 가운데 요셉과 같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요셉과 그 주위에 있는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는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주님을 향한 갈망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때 우리를 또한 우리 주위의 사람들, 가정, 직장, 사업체까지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역사가 일어나요? 형통케 하신 역사가 분명하게 일어날 것입니다. 물론 기다림의 시간이 있고 힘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을 지키면서 믿음으로 인내하였을 때 생각하지도 못한, 상상하지도 못한 그 형통케 하심, 복주심을 우리가 분명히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 특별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코로나 사태가 해결되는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를 주신 것도 분명히 하나님의 허용하심이 있기 때문에 지금 온 세계에 코로나가 덮여 있는 겁니다. 그 상황 중에 하나님께서 요셉처럼 우리 모두를 그 상황의 주인공으로 지금 불러내고 계시는 거예요. 요셉과 같이 바로 앞에 담대하게 서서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도록 시작하는 시작점이 됐던 요셉처럼 우리를 그렇게 지금 사용하길 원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주인공이 되었을 때 주인공이 되었을 때 단 한 가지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주인공이다 이렇게 외치시지 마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주인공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외치면서 영광 돌리고 겸손하게 우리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동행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시는 우리 모든 주님의 권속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분명히 복을 주시려고 기다리고 계셔요. 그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2021년도에는 참으로 주님과 함께하면서 요셉에게 함께하신 그 하나님, 늘 요셉에 있는 환경 속에 형통케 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가 만나고 그 복을 누리는 모든 우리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통과 괴로움과 절망 속에서도 늘 주님 앞에 살기를 갈망했던 우리의 믿음의 조상 요셉과 같이 우리도 오늘날 이 땅 가운데서 요셉과 같은 비전을 가지고서 날마다 주님 앞에 서며 주님을 기대하고 고대하고 소망하며 갈망하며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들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좌절하고 세상은 아파하고 괴로워하지만 그 가운데 또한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또한 주님의 빛을 들고 나아가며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의 해결의 시작입니다라고 담대하게 외치면서 또한 이 세상이 새롭게 되어진 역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통하여 일어나도록 주께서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기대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가정 가운데, 직장 가운데, 사업체 가운데 새로운 소망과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우리 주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며 일어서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